사십삼 페이지에 십 번 합니다. 삼각비의 값 우리가 아는 걸로 접근해보자. 쌤이 사십 도 안 알려줬는데 삼십오 도 안 알려줬잖아. 이십 도, 사십 도 안 알려줬단 말이야. 쌤의 고백. 나도 몰라 저 값. 이십 도 몰라 쌤도. 삼십오 얼마인지 몰라. 사십 몰라. 사십 몰라. 알겠지? 저 사십오 한 개밖에 몰라.
네.
그런데 이 문제는 풀 수 있어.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걸 써보자고. 사인과 코사인과 그 다음에 탄젠트를 한번 써볼게. 우리가 알고 있는 값 영 도, 삼십 도, 사십오 도, 육십 도, 구십 도 이렇게 있는 거잖아. 되겠지? 여기에서 영, 일, 영 맞습니까?
네.
얘가 이분의 일 어쩌고 저쩌고잖아. 근데 얘가 영에서 점점점 증가하죠. 근데 사십오 도일 때 한번 써볼게. 얘가 이분의 루트 이죠? 얘가 이분의 루트 이죠? 얘가 일이죠. 다른 거 전부 안 쓸 거야. 이거 두 개만 쓰면 돼. 이렇게. 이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봐봐. 사십오 도 전까지는 사인은 증가하고 있었고 코사인은 감소하고 있었으니까 당연히 코사인이 더 크겠죠. 이해돼? 얘는 아래에서 올라와서 이분의 루트 이고 얘는 위에서 내려와서 이분의 루트 이잖아. 내 말 이해돼? 그러니까 이쪽이 더 클 거란 말이야. 이 코사인이 더 클 거란 말이야. 똑같은 값이라도. 이해되겠어? 그러니까 사십 도가 여기 있을 거잖아. 누가 더 커? 코사인이 더 큰 겁니다. 내 말 이해됐어? 안 된 사람 있어? 아, 안 된 사람 더 쉽게 설명해 줄게. 빨리. 이걸 알면 좋아. 지금 쌤이 설명한 걸 알면 좋아. 근데 더 쉽게 설명할 수 있어.
그럼 더 쉽게 설명해 주세요.
해주세요.
자, 할게. 다 적을게 그러면. 얘가 이분의 일이잖아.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. 그러면 여기, 여기 누가 커? 코사인 더 크지. 여기, 여기 누가 커? 코사인 더 크지. 근데 여기에서 같지.
예.
그럼 이거 같을 때까지 얘는 계속 올라가고 있었고 얘는 내려가고 있었으니까 얘가 더 큰 거 아니야. 이쪽이 코사인이 더 큰 거 아니야.
아, 맞네요.
내 말 이해돼?
네.
이거보다 더 쉽게도 설명해 줄 수 있어. 자, 여기에서 재은이가 재은이가 올라가고 있어, 계단을. 그 다음에 수민이가 여기 있는 거야.
아, 내가 위에 있고 싶은데.
쌤, 저도 위에 있고 싶어요. <laughs> 저 은성이로 해주세요. <laughs>
아, 웃겨.
아니, 얼마?
음, 잠옷, 잠옷승아, 잠승아.
잠든
잠승이 올라갑니다. 통, 통, 통 올라가고 수민이를 업고 있는 재은이가 내려갑니다.
아니, 니 정말이에요.
통, 통. 여기서 만난 거야. 여기서. 여기서 만났어. 그러면은 잠승이 올라가다가 만났고 그 다음에 재수가 내려가다가 만났으니까 내려가다가 만났으니까 만나기 전에는 당연히 누가 위에 있겠어? 수재가 위에 있을 거 아니야.
얘는 위에서 내려오다 만났고 밑에서 올라가다가 만났잖아. 내 말 이해됐어? 다시 사인은 올라가다가 만났고 코사인은 내려가다가 이분의 루트 이가 됐단 말이야. 이해되겠어? 그럼 이쪽이 더 큰 거잖아, 당연히. 왼쪽 숫자만 봐도 코사인이 계속 크잖아. 이해되죠? 그럼 사십오 도를 기점으로 오른쪽에서는 어떻겠어? 코사인이 더 작고 사인이 더 커. 왜? 사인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코사인은 내려가고 있으니까. 여기까지 이해됐어? 그 다음 탄젠트 사십오 도가 일인데 일 자체가 이미 이분의 이죠. 이분의 이. 이분의 이가 커, 이분의 루트 이가 커?
이 이
이분의
이분의 이가 더 크죠. 왜냐면 루트 이랑 이 중에 이가 더 크잖아. 이해되겠어? 그래서 이때부터 이미 탄젠트는 코사인과 사인에 비해서는 넘사벽이 돼버린 거야. 벌써. 더 큰 거야, 훨씬. 이해되겠죠? 그래서 저걸 순서대로 나열해주면 일단 어떻게 돼? 일단 코사인 이십 도, 아니 탄젠트 사십오 도 이거 얼마입니까?
일.
일이잖아, 일. 여기까지 되죠? 그 다음에 사인 사십 도랑 코사인 사십 도 요것만 비교해볼까? 저것만 비교하면 누가 더 큰 거야?
코사인 사십.
코사인 사십이 더 큰 겁니다. 이해되겠죠? 그 다음에 사인 삼십오 도, 사인 사십 도 누가 이겼어?
사십.
사인 사십 도가 이겼지. 그러면은 지금 얘가 이 위고 얘가 삼 위고 얘가 사 위 맞아? 지금으로서, 지금으로서. 근데 갑자기 코사인 이십이 등장했어. 코사인 이십이 더 크잖아, 사십보다.
네.
얘는 처음에 컸단 말이야. 크고 점점점 줄어들고 있어. 얘가 이 위, 얘가 삼 위, 그다음 얘가 사 위, 얘가 오 위.
아.
이런 느낌. 됐지?